샤메가 숫자 빼기를 잘 못해. 더하는 것도 잘 못해. 곱셈도 잘 못해요. 곱셈 나눗셈도 잘 못해요. 샤. 어 뭐야, 그냥 수학을 못하는 건가? 아, 약을 본 김에 먼저 약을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양제입니다. 영양제. 사실 샤메가 잠을 못 잤거든요. 겨우 잠들었을 때 뭔가 핸드폰이 엄청 시끄러워서 깼어. 근데 그 깬 게 잘 기억이 안 나요. 그치, 지진 경보를 봤던 기억은 나는데 나는 이제 큰일 났어. 만약에 샤메는 이제 재난 문자가 와도 잘 것 같아요. 아니, 그걸 보고도 잤다니까? 전쟁이 일어나도 자는 거 아니야? 잠귀가 어둡냐고? 샤메가 원래 청각이 조금 예민해가지고 온갖 소리를 다 듣거든요? 예를 들면 그 전자파 소리? 옆집 티비 소리도 아니고 티비나 가전제품의 벽을 타고 느껴지는 전자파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잘 때가 많아요. 벽을 타고 넘어오는 진짜 멀리 떨어진 집의 세탁기 소리 때문에 못 잘 때도 많고. 혹시 그 샤메만 그래요? 샤메가 숫자 빼기를 잘 못해. 더하는 것도 잘 못해. 어 뭐야, 그냥 수학을 못하는 건가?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십오 마이너스 오는 바로 답이 나오지만 십오 마이너스 팔은 한 일, 이 초가 더 필요해요. 샤메만 그런가요? 이십삼 빼기 십칠, 나 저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삼에다 삼에 삼을 없다고 생각해. 이십에서 십칠을 뺀 다음에 삼이 남잖아? 그러면 아까 그 일의 자릿수를 더해. 삼을 더해. 그럼 육이잖아. 나 그렇게 계산해. 근데 얼마 전에 바다 친구들이랑 이 얘기를 했는데 누가 그렇게 계산을 하냐는 거야. 음, 수학 몇 등급이었냐고? 음, 몇 등급 나왔게 수능. 아니 수능 수학 몇 등급 나왔게. 육 등급, 팔 등급, 삼 등급, 사 등급. 정말 놀랍게도, 정말 놀랍게도 이 중에 답이 없네. 더 이상 노코멘트 하겠어. 난 노코멘트 하겠어. 아니 일 등급일 수도 있지. 뭐 왜 일은 안 나오는 거야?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그럼 만약에 이십삼 마이너스 십칠이 있으면 어떻게 계산해? 계산을 안 하고 바로 나온다고? 대부분 그냥 바로 나온다고? 나, 나 바본가? 아무튼 나 곱셈은, 곱셈도 잘 못해요. 곱셈 나눗셈도 잘 못해요. 샤. 잘하는 게 없어. 야! <laughs>